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이제형입니다. 예, 그동안 이 교통사고 핵심사례 오십 선이라는 제 책이 출간은 되었었는데 시중에 출시가 되지 않아 가지고 이 내용을 제대로 강의를 하지 못했었습니다. 근데 드디어 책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책의 내용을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몇 가지 책이 나오기 전에도 강의를 했었는데 그 내용들을 전부 무시하고 지금 처음부터 이 책의 내용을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책의 내용을 강의를 들으실 때 주의하실 점들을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떤 내용을 들을 때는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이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고 항상 제도의 취지라든지 그 내용의 취지, 즉 이유입니다. 이유. 이러한 것이 왜 생겼을까? 이유. Why, why. 이유를 항상 던져야 합니다. 질문을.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다라면 만일 그러면 그 내용을 절반 이상은 안 거나 다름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어떤 내용을 들으실 때 첫 번째, 첫 번째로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는 습관. 그 다음에 이유를 물어봐라. 왜? 왜라는 질문을 던져라. 즉, 그 왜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 취지 내지 이유, 필요성, 이것을 알게 되면은 그 내용의 절반 이상을 안 거나 다름없다는 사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이 강의 내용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 사례, 오늘 드디어 본격적인 강의를 할 것인데 첫 번째 사례, 예, 첫 번째 사례, 사례부터 강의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교통사고 보험보상 체계. 성실해라는 사람이 자신의 아내를 태우고 시장을 보러 가다가 가로수를 들이받는 사고로 자신과 아내 모두 다치고 가로수, 차량 모두 부서졌다. 이러한 사례를 들고 나왔는데 이 사례를 들고 굉장히 간단한 사례죠. 근데 이 사례는 그냥 간단한 사례를 그냥 들고 나온 거고, 이 사례를 통해서 자동차 보험보상 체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설명드리려고 이러한 사례를 든 것입니다. 자신이 다친 것, 정답부터 한번 말씀드리면 성실해 자신이 다친 것, 우리 자동차 종합보험 중에 자기 신체 사고로 해결하면 됩니다. 아내? 근데 아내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통상적으로는 자기 신체 사고로 다 보상을 받지만 예외적으로 우리 판결례에 따라서 자동차 대인배상, 대인배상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뒤에 친족의 타인성에서 이를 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물이 부서진 것, 타인의 재물, 가로등, 가로등이 부서진 것은 대물배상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내 차가 부서진 것, 나의 과실로 이것은 자기 차량 손해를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결론을 내렸는데, 자, 지금부터 교통사고가 일어나는 내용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다시 그려보죠. 교통사고가 발생했다. 지난 시간에 다루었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다친 것부터 구하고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남이 다쳤을 때 남을 구호하는 것, 즉 타인, 가장 중요하죠. 그런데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 우왕좌왕할 수가 있습니다. 경찰서에 전화하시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경찰이 와서 사고를 수습해 주게 되면은 정확하게 안정적으로 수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교통법에 이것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오십사 조 이 항에 경찰관서에 신고하도록 환자 구호조치 의무. 내가 직접 알아서 임의적으로 사고 현장 환자를 수습하려 들기보다는 경찰관서에 신고하시면 그 수습이 훨씬 효과적이겠죠. 예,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사고 났을 때는 사람이 다치는 사고가 났다. 무조건 경찰서에 신고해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십시오. 자, 사고가 수습이 됐다. 그 다음에 발생하는 문제. 크게 세 가지 문제가 발생한다고 했었죠. 법적으로 형사 문제, 즉 가해자에 대한 처벌의 문제, 그 다음에 민사 문제. 민사 문제가 가장 중요하죠. 돈을 얼마나 잘 받을 수 있는가, 민사 문제죠. 그 다음에 행정 문제. 행정 문제 대표적인 거 과태료. 예, 책임보험 가입하지 않고 운전을 하시게 되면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에 따라 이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과태료는 형벌하고는 다른 개념입니다. 벌금. 벌금은 전과자가 되는 개념이지만 과태료는 그냥 행정상의 제재벌이라고 합니다. 오늘 사례. 오늘 사례를 통해서 자동차 종합보험을 설명드리려 하는데요. 우리 자동차 종합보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말 그대로 종합보험이다. 자동차 종합보험은 보험회사가 임의적으로 만드지 않습니다. 이건 금융감독원에서 표준약관을 만듭니다. 아까 왜라는 질문을 던지라고 했죠, 제가. 자동차. 자동차는 현대사회에 있어서 안 갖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근데 이러한 사, 사고를 개인들, 개인들한테 마음대로 맡긴다면 이 질서가 공정하고 제대로 다 잡힐 수가 없죠. 당연히 자동차 사고는 국가에서 규율하는 게 맞습니다. 형벌적으로도 민사적인 부분도. 그렇기 때문에 이건 금융감독원에서 표준약관이 만들어집니다. 자동차 사고뿐이 아니라 모든 보험사고는 국가의 규율을 받습니다.
아주 우수한 제도입니다. 보험은. 이 보험이라는 게 왜 존재할까요? 왜? 왜? 사고라는 것은 예고하고 찾아오는 게 아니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불의의 사고에 당할 경우 공동의 위험한 처한 다수의 사람들이 공동의 기금을 마련해 두었다가 사고를 당한 당사자에게 그 돈을 지급하여서 경제적 위기를 해소시켜주기 위한 제도, 이것이 보험제도입니다. 근데 자동차 보험제도는 상당히 체계적으로 자동차 보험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크게 자동차 보험, 지금부터 구성 종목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고가 나면은 크게 내가 다치는 경우, 다른 사람이 다치는 경우, 내 재물이 손상되어 있는 경우, 내 차량이겠죠 주로. 그 다음에 다른 사람 재물이 손상당하는 경우, 이 네 가지로 나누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동차 종합보험은 내가 다친 것, 다른 사람. 근데 내가 다친 것보다 경제적 불이익은 다른 사람한테 물어주는 것, 손해배상이라고 하죠, 이를. 이것이 가장 경제적 불이익을 안겨줄 수 있는데, 우선 다른 사람이 다친 것에 대해서 규율하는 종목이 대인배상입니다. 대인배상은 이중, 대인배상은 대인배상 일과 이로 나누어져 있는데 일, 이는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에 의해서 책임보험으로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대인배상 이는 임의보험이라고 하는데 보통 그 손해를 무한정으로 가입하게 됩니다. 자, 다른 사람이 다친 것은 대인배상. 그렇다면 다른 사람의 재물, 재물이 다친 것은 대물배상입니다. 대물배상은 의무보험이 이천만 원까지 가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초과하는 손해를 배상해 주는 것을 임의보험인데, 이 임의보험은 이천만 원부터 많게는 십억까지 그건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험 가입 시에. 근데 중요한 것은 대물배상은 그렇게 보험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일억 원을 가입하나 십억 원을 가입하나. 십억 원을 가입하라고 거-, 권장하고 싶습니다. 보험 차이가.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외제차라든지 아주 큰 공장을 들이받아서 그 손해액이 컸을 때 그 보험 가입 금액이 갖는 의미는 그 범위 내에서만 손해배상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일억을 가입했는데 만약에 오억짜리 사고가 났다. 사억을 내 돈으로다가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보험료 차이 몇천 원입니다. 몇천 원. 기껏해야. 몇만, 일, 이만 원이거나 아주 많이 차이 나요. 그렇다면 당연히 일억으로 가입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당연히 십억 가입하셔야 합니다. 대, 대물배상, 참고로 최대 한도로 가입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점에 대해 말씀하셨고, 그럼 내가 아닌 남이 다친 거나 남의 재물이 다친 것, 이건 대인배상, 대물배상이라고 하였고, 반대로 내가 다친 것이나 내 재물이 손상된 된 경우, 이것에 대한 보상 종목은 내가 다친 것, 자기 신체 사고라고 하죠. 자기 신체 사고는 자동차 상해랑 선택적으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둘의 차이는 자기 신체 사고는 부상 급수별로 손해배상, 그 보험금이죠. 보험금. 그 한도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동차 상해는 급수별 한도 금액이라는 것이 없고 뭉뚱그려서 최대 한도 금액이 정해져 있을 뿐입니다. 사망 시, 부상 시, 후유장애 시에 당연히 자동차 상해로 가입하시는 게 유리하겠죠. 사고 났을 때. 유리한 만큼 보험료가 비싸다는 사실, 이것도 기억해 두시겠죠. 하지만 그렇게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이 또한 자동차 상해로 가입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 내가 다친 것, 자동차 상해. 근데 내가 다치는 경우가 내가 잘못해서 다치는 경우도 있지만 남이 나를 다치게 했는데 도주한 경우, 뺑소니라 그러죠. 아니면 상대방이 보험에 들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에 대비하는 항목이 무보험 자동차에 의한 상해입니다. 예, 무보험 자동차에 의한 상해, 줄여서 무보험차 상해. 아주 유용한 종목이죠. 상대방이 책임보험도 가입하지 않았다. 뺑소니 쳤다. 이럴 경우에 이 항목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 차량이 손해본 것, 부서진 것, 이것에 대한 보상 종목은 자기 차량 손해, 자차라고 합니다. 자차. 자기 차량 손해, 자차 줄여서 자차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자동차 보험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일 번 교통사고 보험보상 체계. 교통사고가 발생하게 되면은 크게 형사문제, 민사문제, 행정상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 중에 민사문제 중에서 자동차 종합보험의 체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강의 계속 이어갈 테니까 손해, 이제형 손해사정 티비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재영이었습니다.